해외 선물이란 상품의 미래 가치 변화를 예측하는 투자 상품입니다. 예를 들면 뭐의 가격 혹은 지수가 현재는 십 영인데 세 달 뒤에는 이십 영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십 영이라면 세 달 뒤에는 이십 영이 될 테니 지금 십 영에 사놓으면 세 달 뒤에 이십 영이 되었을 때 십 영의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만 보면 주식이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주식도 현재 내가 산 가격보다 며칠 혹은 몇 달 뒤 주식 가격이 오를 것을 기대하고 투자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주식과 선물은 다음과 같은 특징으로 구별됩니다. 용어 정리. 증거금 해외 선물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필요한 예치금. 위탁 증거금 일 계약 진입에 필요한 금액. 유지 증거금 계약 유지를 위해 필요한 금액. Tick 가치 tick value. 마이너스 tick은 가격이 변동되는 상품별로 정해진 폭을 말함. 마이너스 미니 나스닥 기준 tick 가치는 달러 오입니다. Tick size tick size. 마이너스 한 tick에 해당하는 사이즈. 마이너스 미니 나스닥 기준 tick size는 달러 영 점 이오. 마이너스 호가창에서 한 호가에 영 점 이오씩입니다. Loss cut. 마이너스 반대 매매라고도 하며 증권사가 계약을 자동 청산하는 것. 마이너스 위탁 증거금이 유지 증거금 이하로 떨어지게 될 경우 발생. 마이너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증거금 내용 참고. 매수롱 포지션. 마이너스 지수가격 상승에 투자하는 것. 매도숏 포지션. 마이너스 지수가격 하락에 투자하는 것. 해외 선물 옵션의 특징. 월물 만기. 선물은 시간 경과에 따른 만기가 존재합니다. 나스닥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분기마다 만기가 도래하게 되는데 만기 도래 시 내가 가지고 있던 계약이 자동으로 청산됩니다. 계약 당시 지수가 오를 것으로 기대하고 상승에 투자했는데 만기 도래 시 지수가 낮아졌다면 손해를 보는 중인데도 불구하고 자동 청산됨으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매수롱 매도숏 포지션 양방향 투자 가능. 선물 옵션의 가장 큰 특징이자 주식과 차별되는 점은 매도, 매수 포지션입니다. 주식의 경우 현재 가치에서 상승했을 때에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이지만 해외 선물 옵션의 경우 현 가치에서 상승했을 때 혹은 하락했을 때 모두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매수롱 포지션. 마이너스 현재 지수 가격보다 상승 포지션에 투자. 마이너스 상승 시 수익. 매도숏 포지션. 마이너스 현재 지수 가격보다 하락 포지션에 투자. 마이너스 하락 시 수익. 주식은 항상 내가 산 가격에보다 가격이 높아져야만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글로벌 악재가 발생하는 경우나 코로나와 같은 악재가 발생할 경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으며 그 상황에서 수익을 내기가 매우 힘듭니다. 하지만 이때 선물로 하락 포지션에 진입했다면 매우 큰 돈을 벌 수 있었겠죠. 이렇듯 주가 상승 시기뿐만 아니라 하락 시기에도 투자를 계속 진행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